엄청 큰데요? 더 그릴벙커. 뭔가를 그릴에 굽는 곳이에요. 그치? 예쁘다.
분위기 있네. 안에 공간이 궁금해지네요.
I signed my name on a dotted line, and it was good, good, good. The cows got milked at supper time, and it was good, good.
잘생긴 남자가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The moon
<laughs>
아유, 반갑네.
twinkled high in the southern sky, and
소풍도
저희는
it was
있고.
네.
good,
아, 분위기가 벌써.
Now the honeymoon's over, it just up and down.
장작들이 막 중간중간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
천천히 보시고 불러주세요.
아, 네.
네.
여기가, 네네네.
소고기로? 네, 소고기로. 브리스켓 플래터, 네, 바베큐로.
BBQ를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네. 버거는 하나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버거를 여기서, 네.
소고기 주문했으니까 치킨으로 메가크런치 치킨 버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파스타 맛도 어떤지 궁금하니까.
꾸덕한 까르보나라.
좋아요. 꾸덕꾸덕한 좋네요.
그리고 브리스켓 플래터. 네, 한번 다 맛을 보고.
사이드 메뉴는
주문하시겠어요?
네. <laughs> 브리스켓 플래터랑
<laughs> 꾸덕한
네.
까르보나라랑
까르보나라.
And it was good, good, good.
냄새가, 좋은 냄새가 나고 지글지글하니까 되게 배고파지는 공간이에요.
기름에 튀기는 소리 막 그대로 다 들리잖아요.
맞아요. 오, 네, 감사합니다.
까르보나라 먼저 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Good, good, good. All the good times and the bad.
딱 꾸덕해 보이네요.
꾸덕. 크림 소스가 꾸덕한.
네. 이름을 잘 지었네요. 꾸덕한.
아니, 약간 아주 꾸덕은 아닌데 그만큼 많이 넣었다 이 얘기를 하시려고 하는 걸까요? 고기를 꼭 찍어서 먹어야 될 것 같은.
아,
고기까지 꾹.
The moment we tied the knot was good, good, good.
치즈 향이
Well, she stuck like a donut in the bottom of my gut, and it was good.
저 이제까지 먹어본 까르보나라 중 가장 치즈 향이 강한.
치즈 향도 강하고 치즈 맛도 강하고 아주 그냥 짭조름, 고소하고 짭조름한 파스타네요.
여기 <clears throat> 주방장님이 텍사스에서 요리를 배우고 오셨잖아요.
진짜요?
네, 봤어요.
오, 어디 써 있었어요?
제가 여기 온다 그래서
네.
좀 검색을 좀 해봤죠.
검색해 보셨어요?
그 동네 냄새가 확 나요.
아, 그 동네 필이?
확 나요.
잘 구워진 고기 올려진 게 좀 색다른, 되게 큼직큼직한 고기가 올려져 있어요. 와, 네.
브리스켓 플래터 드릴게요.
아,
저희가 이걸 열면 연기가 확 올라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많이 인스타 촬영용으로 찍으시더라고요.
아, 네. 아, 찍어야죠, 찍어야죠.
<laughs>
자, 가시죠.
All the good times and the bad, the best times I ever had.
오.
이야.
The choice between happy and sad.
야.
그리고 골고루 들었네요.
오.
싸우지 말라고 짝수로 주시나 봐요. 소시지 2개. 아, <laughs> 빵 4개.
맞아요. 저희가 브리스켓 플래터 설명해드리자면 이건 제가 특제 수제 rub을 발라서 11시간 이상 숙성해서 나온 거거든요. 훈연해서.
아, 네네.
아.
차돌 양지예요.
네.
그래서 맞아요.
양지 국거리인데
<laughs>
그러니까.
질기지 않을래나 모르겠네요.
이게 퍽퍽하거나 질기지 않고 계속 훈연을 한 거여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 스테이크 조각이 되게 여러 개 들어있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그죠? 되게 두툼한 고기가.
이거 완전 그냥 고기 덩어리네요.
그니까.
덩어리.
고기부터 먹어볼까요?
네, 덩어리 고기.
덩어리 고기를 안 먹을 수가 없어.
아, 이 결을 봐서는 진짜 뻑뻑할까 봐 살짝 걱정되거든요, 저는.
하나? 근데 또 엄청 이렇게 야들야들해 보여요. 이렇게 꾹 누를 때부터 야들야들하게 느껴져요.
보자.
너무 잘 썰어지는데? 그냥 쑥 들어가는데요?
전 쭉 찢었는데 찢어져요.
<laughs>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우선 그냥 먹어보고, 아, 이거 보여드릴까?
와,
겉은 바삭하고, 그죠? 안은 부드럽고.
이거 드셔보세요.
일단 잡사.
빨리 입에 넣어보세요.
너무 부드럽게 썰려요.
입 안에,
녹겠는데, 그냥?
그리고 입 안에 그 연기가 이렇게 푹 차지 않아요?
훈연. 근데 이 진짜 훈연 향이 잠깐 입힌 향이 아닌 게 딱 느껴지는 되게, 되게 진하네요.
그쵸?
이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 양보해야겠네요. <laughs> 너무 부드러워요.
아,
되게 신기하다.
그냥 쭉 찢어져요.
소스를 찍어서 또 먹어볼까요?
11시간.
진짜 맛있네.
진짜 너무 신기하다. 애들도 너무 잘 먹을 것 같고 부모님들도
이 소시지도 같이 구운 거겠죠?
이것도 향이 엄청난데요?
야.
이름이 스모크 소시지 뭐 이런 애들 있거든.
<clears throat>
시판 될 게 아닌데 진짜 향이 진짜 와.
야.
그리고 캠핑 가고 그럴 때도 우리가 바베큐 좀 해 먹잖아요. 비교할 수가 없네.
거기서는 흉내만 내고 사가지고 가서 위에다 올려야 되겠어요.
<laughs> 진짜 바베큐 장인이시다. 어떻게 이렇게 야들야들하지? 그죠?
자, 요렇게.
브리스켓 버거.
Our eyes are open wide, focused on the heat
진짜 괜찮다.
어, 네.
해보세요. 확실히 빵 사이에 고기랑 야채랑 같이 넣어서 아예 소스까지 해가지고 먹으니까, 어머, 고기 어디 갔지?
어. 수제버거도 엄청 먹어보잖아요. 불맛이 있잖아요. 그 향하고 비교할 수가 없네.
괜찮네. 희한하네요. 벌써 고기를 두 조각이나 먹었거든요, 두툼하게. 느끼함이 없어요.
진짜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희한하네. 진짜 희한하네.
신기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메가 크런치 버거 드릴게요.
세상에. 메가가 커서 메가군요.
네, 맞아요. 그리고 완전 겉바속촉이어가지고 썰어서 번이랑 번 사이에다 치킨 같이 해서 드시면 돼요.
와. 네. 아, 네네.
맛있게
네,
네, 잘
드세요.
감사합니다.
먹겠습니다.
진짜 메가네요. 와.
잘 썰려요? 그냥 쓱 들어가요. 와, 이 단면 두툼한 닭가슴살 큰 닭인가 봐요.
순살을 이렇게 만들었을걸?
이만큼.
<laughs> 매콤한 소스려나?
<laughs> 좋아요. 너무 매울 수도 있어요. 확 맵죠? <laughs>
약간 닭강정 맛 같은 게 나면서 엄청 매콤한, 그죠? 엄청 매운.
그리고 아까 하신 얘기가 뭔지 알겠어요.
매워.
겉바속촉. 가슴살을 먼저 어떻게 익힌 다음에 튀기신 건가요? 그죠?
아니에요. 튀김 온도 정도면 가슴살은 쉽게 익지 않을까요?
이렇게 진짜요?
가슴살은? 엄청 맵네.
<coughs> 그거 못 봤네요. <laughs>
두툼해, 두툼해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laughs>
전 두 조각 넣었어요. <clears throat>
또 소고기랑 다른 치킨, 닭고기의 맛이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매운 메가 크런치 치킨버거를 추천합니다.
메가 크런치 치킨 버거. 맞아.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가 스타필드 바로 옆이더라고요.
맞아, 맞아.
네.
운전하고 오면서 보니까 스타필드 바로 뒤에 있었어요.
스타필드 고양을 쇼핑 오실 분들한테 희소식이네요. 네, 여기 들렀다 가세요. 괜찮네요. 새로 생긴 곳이니까 많이들 오셔서 이 느낌, 이 분위기를 경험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특별한 날 가족 외식하기에도 되게 좋은 곳 같고요. 정말 제대로 된 훈연 바베큐를 맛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새로운 맛집들, 새로 생긴 곳들을 미리 경험하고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는데, 혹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우리가 와줬으면 좋겠다, 멍아랑 청아가 와서 또 이 맛난 내 음식을 좀 먹어줬으면 좋겠다, 먹고 좀 소개 좀 해줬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소개를 해주면 좋겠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별주부전이 방문해서 공간 소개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꼭 문의 주시면 저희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